면역력이 부족하면 나타나는 문제. 건강하던 사람도 영양 불균형, 스트레스, 수면 부족이 겹치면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그 결과 단순 감기뿐만 아니라 대상포진 같은 질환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얼굴 신경을 침범하면 안면마비까지 이어질 수 있어 큰 고통을 줍니다. 이런 상황을 예방하려면 면역력을 지켜주는 칠 대 필수 영양소가 꼭 필요합니다. 첫째, 비타민C. 비타민C는 백혈구 활동을 돕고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를 보호합니다. 부족하면 감기에 자주 걸리고 상처 회복이 더뎌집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는 비타민C 소모가 빨라져 대상포진 위험도 커집니다. 귤, 오렌지, 키위, 피망 같은 과일과 채소에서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둘째, 비타민 D. 비타민 D는 면역을 지휘관 역할을 합니다. 부족하면 면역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세균과 바이러스에 쉽게 감염됩니다. 비타민 D가 낮은 사람은 대상포진 재발률도 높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햇볕을 쬐거나 필요하다면 보충제를 통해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비타민 A. 비타민 A는 점막을 지켜 외부 세균과 바이러스가 침입하지 못하게 합니다. 부족하면 호흡기 감염, 폐렴에 쉽게 걸리고 눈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줍니다. 당근, 시금치, 단호박이 좋은 공급원입니다. 넷째, 아연. 아연은 세포 재생과 상처 치유에 꼭 필요합니다. 부족하면 피부 발진, 입술 갈라짐, 면역 저하가 생깁니다. 특히 대상포진이 발병했을 때 아연이 부족하면 회복이 늦고 후유증으로 안면마비가 남을 수 있습니다. 굴, 콩류, 견과류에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셀레늄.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방패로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부족하면 피로가 심해지고 감염이 쉽게 퍼집니다. 브라질넛, 해산물, 달걀 등이 좋은 공급원입니다. 여섯째, 오메가 삼 지방산. 오메가 삼는 과도한 염증 반응을 억제해 면역 균형을 유지합니다. 부족하면 염증성 질환, 관절통, 심혈관 질환 위험이 커집니다. 등푸른 생선, 아마씨유, 호두 같은 식품이 좋습니다. 일곱째, 프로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부족하면 장내 균형이 깨져 세균과 바이러스에 더 쉽게 노출됩니다. 김치, 요거트, 발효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단순 감기뿐 아니라 대상포진, 안면마비, 폐렴, 만성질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C, 디, 에이, 아연, 셀레늄, 오메가 삼, 프로바이오틱스. 이 일곱 가지 영양소는 우리의 몸을 지켜주는 건강 방패입니다. 오늘부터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통해 면역력을 관리하세요. 음식으로 충분히 챙기기 어렵다면 검증된 비타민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면역력이 곧 최고의 건강보험입니다.